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개별 아닙니다. 그냥 45초에 55초인가 45초인가 고정이에요. 아, 근데 문도 챔피언 진짜 너무 귀여운데. 뭔가 뚱이 보는 것 같아 진짜. <laughs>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고슴도치 된다. <laughs> 이거 오바지. 아, 느낌 없네 이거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, 뭐야 이거. 아, 미안한데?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마음이 아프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<laughs> 아, 진짜 왜 이렇게 자랑하러 오는 애들이 많아?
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문도는 문도 잃어버리는 줄 알았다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랑 뭐 1대1 떠가지고 이길 수 있을 자신 없으면은 좀 자랑하지 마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러니까 지금 가능해? 1대1 떠가지고 나 이길 수 있어? 아, 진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에휴, 그냥 걸러야지.
제압되었습니다.
그냥 맨날 받아주니까 저게 그냥 당연한 게 되어버리니까 본인이 잘못한 걸 모르고 있네. 그러니까 친하지도 않고 누군지도 몰라. 애초에 그냥 내가 맨날 받아주고 있으니까 저게 그냥 잘하는 짓인 줄 알고 있고 상황 좀 봐가면서 장난치지. 그러니까 아 진짜 시비 개털고 그냥 내가 한마디만 하면은 태도가 그냥 돌변하니까 이걸 아니까 나도 그냥 반응 안 해주는데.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점수 떨고 내 잘못이긴 해. 맨날 그냥 점수 한번 역전되면은 나보다 잘하는 줄 아니까. 그래서 내가 1대1 뜨자니까 뜨지도 못하고.